도망가지 않는 사랑. 박시형. 자동차 불빛에 들킨 고양이 한 쌍의 애정행각. 사랑의 방해꾼의 머쓱함에 더해 고양이들이 숲으로 도망을 치면 나 또한 친구 따라 뒤따라 도망치고 싶던 날들이 얼마였던가. 사랑을 들키고도 도망 못 가는 난 그저 벚꽃처럼 사나흘만이라도 내 사랑이 피어있기를 기도할 뿐. 내일 새벽엔 불빛은 꺼둔 채로 우수수 내리는 꽃잎들을 모아 보금자리라도 만들어 나도 고양이도 더 이상 도망가지 않고 이대로 사랑을 지키고 싶다.